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코인 바로 우리의 비트토렌트 코인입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의 소폭의 조정으로 인해서 현재 우리의 비트토렌트도 영 점 삼삼 퍼센트 조정을 받아주고 있는데, 사실상 결국 고점 라인에서 계속해서 흘러내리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소폭의 조정 사실상 큰 의미가 없는 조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특히나 우리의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전 고점 라인에 물려 계신 분들, 그리고 굉장히 높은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많기 때문에 더 큰 고민을 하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런데 우리의 비트토렌트 현재 마지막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눈앞에 다가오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그 이유가 우리의 비트토렌트 본격적인 호재로 뒤덮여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바로 재단 측에서 본격적인 lockup 물량들에 대한 해제와 그리고 lockup 물량들에 대한 소각까지 차례대로 단행한다라는 파격적인 행보에 대한 제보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급하게 토요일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거기에 플러스 그리고 재상장에 대한 이슈까지도 스물스물 다시 올라오고 있어요. 재상장이라고 하면 이 코인 시장에서 상장 폐지가 되었다가 다시금 재상장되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런 과정에서 이 투자자들의 신뢰가 회복됐다라고 판단이 되면서 재단 그리고 기관 세력들의 유입들이 정말 강력하게 나타납니다. 자, 거기에 플러스 예전에 위믹스라는 코인이 재상장한 이후에 무려 천 퍼센트 가까운 그러한 흐름들을 만들어 줬단 말이죠. 자, 거기에 lockup과 소각까지 지금 호재가 정말 가득가득하다. 자, 그래서 lockup과 소각 한번 살펴보시면요. 우량 코인인 엑스알피마저도 두 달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어마무시한 흐름들, 그리고 가벼운 코인은 삼 주라는 짧은 시간 동안 정말 엄청난 흐름들을 만들어줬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의 비트토렌트 지금 저점 라인에서 다시금 확실하게 저점 라인 잡고 본격적인 강력한 흐름들 나타날 것이다. 그 이후에 그대로 조정되는 이러한 lockup 해제 패턴이 전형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큰데, 우리는 이 기회, 고점에서의 기회를 잡으셔야겠죠. 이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단 한 가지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바로 일정이거든요. lockup 일정, 그리고 소각에 대한 일정, 재상장에 대한 일정들만 체크를 하신다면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비트토렌트 이후에 있을 강력한 흐름들 가져갈 수 있다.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비트토렌트 관련된 일정들 대응 자료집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보내드린 바가 있었죠. 그런데 나는 아직까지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기회 왔을 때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에 순차적으로 모든 분들께 이 대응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밑으로 내리시면 영상 더보기란에 구독자 자료집 바로 요청하실 수 있는 링크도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신청하실 수 있는 사이트로 연결이 되는데요. 모바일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기타 체크를 해주시고 대응 자료집이라고 적으셔가지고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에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투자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이벤트들 무료로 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것들을 중복으로 충분히 신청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대응자료집 전달받으실 전화번호 공일공 일이삼사 일이삼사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정말 간단하게 이 대응자료집 혹은 원하시는 이벤트들 신청이 바로 가능합니다. 자, 우선 이 대응자료집 받아보시면요, 결국 전체적으로 살펴보셔야겠죠. 하지만 우리가 필요한 이러한 일정들 흐름을 따라갈 수 있는 일정들에 대해서 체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팔 페이지에서 십일 페이지 자세하게 제가 작성을 해놨습니다. 결국 우리가 이 일정들 거기에 플러스 소각 일정들까지 체크를 하셔야 이 좋은 흐름들 따라가실 수 있는 거잖아요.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유엑스링크 십이월부터 lockup 해지 들어왔던 이 기간 동안 정말 강력한 흐름들 보여줬었고요. 그리고 우량 코인인 이 엑스알피마저도 십일월 달에 lockup 해지로 인해서 정말 강력한 흐름들 이렇게 연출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비트토렌트에는요, 이 lockup뿐만이 아니라 소각 일정들 그리고 재상장까지 일정들 체크를 하시면 더 강력한 흐름들 여러분들께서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여기서 단점은 기간이 굉장히 짧다라는 겁니다. 일 개월에서 이 개월밖에 되지 않는 단기 이벤트로서 바닥권에서 느닷없이 반등해주고 그리고 느닷없이 빠져주는 그러한 모습들 나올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다고 말씀드렸어요. 사실상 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차트적으로 해석하는데 한계가 존재를 하죠. 그 말인즉슨 정해져 있는 일정들 여러분들께서 잘 체크를 하셔가지고 따라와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런데 조금 착각하시는 부분들이 이 매도해야 되는 타이밍이 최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최고점은요, 신이 와도 정확하게 짚지 못할 겁니다. 결국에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흐름들을 가져간 것이냐, 거기에 플러스 안전하게 나와줄 수 있느냐, 이거 두 가지가 합쳐져야 되는데, 제가 여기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벤트 일주일에서 이주일 정도 전에는 반 정도 정리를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차트가 느닷없이 저점에서 반등하고 느닷없이 빠져주는 이 꺾이는 순간 전량 정리를 해 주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 번 더 강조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쉽게 지켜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욕심 때문이거든요. 좋은 흐름 가져가는 순간 이 조정에 대한 생각은 전혀 하지 않으시고 더 좋은 흐름들이 나타나 줄 것이라는 이러한 근거 없는 기대감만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약속했었던 이러한 일정들 전부 다 무시해버리는 상태로 홀딩만 하고 있는 그러한 불상사가 자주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벤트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도 오지 않는 이벤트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그게 제대로 된 투자가 맞나 싶습니다. 그래서 절대 우리가 약속해서 일정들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 욕심 부려서는 안 된다 라고 다시 한 번 더 강조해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나는 아직까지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번 기회에 놓치면 안 되시기 때문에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가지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이 대응 자료집 순차적으로 모든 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저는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는 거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트만 쳐다보고 있다고 해결되지 않는다, 일정에 따라 움직여주시는 일정 매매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약속했었던 거 전부 다 무시하고 욕심 부려서는 안 된다라고 다시 한 번 더 마지막까지 강조해 말씀드리는 거고요. 지금 바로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이 대응 자료집 순차적으로 모든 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대응 자료집 잘 이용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언제까지 이 영상, 이 종목 하나만 바라보면서 좋은 흐름 나와주기를 기도하는 것은 이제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고 보셔야죠. 결국 투자라는 것은 예수금을 얼마나 확보해 놓느냐 싸움인 것인데, 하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손실이 발생하게 된다면 물타기 하면서 하염없이 하락하는 종목만 바라보고 계시죠. 그러면 당연히 손실금만 더 커지기 마련입니다. 코인 시장이 불장일 때는 조금만 공부하셔도 쉽게 좋은 흐름 가져가는 코인들 발견하기가 쉽고, 이 코인이라는 것이 한 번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뿐만이 아니라 많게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심지어는 천 퍼센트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는 사례들도 있단 말이죠. 결국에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거, 종목을 고르는 거, 또한 타점을 잡는 거 너무 어려워하시잖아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차트를 보고 있을 수도 없는데, 이 타점이라는 것은 결코 절대 우리를 기다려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타점 공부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유월 십삼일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이런 식으로 공부방에 말씀을 드렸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와주기도 했었죠. 최근에 좋은 흐름 보여줬었던 다양한 코인 종목들 입장에서 확인해 보시면 하나하나 말씀드렸던 종목들 투자에 있어서 확실히 도움되는 정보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공부방에 참여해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상태인데요. 현재 나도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 타점 공유방, 공부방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 도와드릴 겁니다. 어느 정도 인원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께서 겪는 어려움들 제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